네, 다 같이 기도하시고 2021년 4월 7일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 깨우셔서 주님을 찬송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올려드리는 새벽 예배를 찬송을 주여 기쁘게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98장부터 99장까지 이어서 찬송드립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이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주 예수 내 죄 속하니 나의 놀라운 구주 나 구원함을 받으니 나의 놀라운 구주, 나의 놀라운 구주, 참 나의 주 예수, 나의 놀라운 구주, 참 내 주 예수. 그 보배 피를 흘리니 나의 놀라운 구주, 화목케 하여 주시니 나의 놀라운 구주, 놀라운 구주, 참 나의 주 예수, 나의 놀라운 구주, 참 내 주 예수. 내 모든 죄를 씻으니 나의 놀라운 구주, 내 맘을 주관하시니 나의 놀라운 구주, 나의 놀라운 구주, 참 나의 주 예수, 나의 놀라운 구주, 참 내 주 예수. 주 내게 능력 주시니 나의 놀라운 구주, 늘 충성하게 하시니 나의 놀라운 구주, 나의 놀라운 구주, 참 나의 주 예수, 나의 놀라운 구주, 참 내 주 예수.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새벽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40장 28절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28절로 31절까지의 말씀. 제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1217쪽에 있습니다. 에스겔 40장 28절로 31절까지의 말씀을 찾으셨으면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시작. 그가 나를 데리고 그 남문으로 말미암아 안뜰에 들어가서 그 남문간을 측량하니 척수는 장이 50척이요 광이 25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현관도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그 현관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사면 현관의 장이 25척이요 광은 5척이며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8층계가 있더라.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비록 방송이지만 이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부족한 저 입술 주장하셔서 진리의 말씀만 오로지 대언하고 나를 주시한 성령 충만 주시고 듣는 분들 은혜 시간 은혜 받는 시간으로 전하는 저도 은혜 받는 시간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에스겔 40장 28절로 31절과 오늘 말씀의 주제는 성전 그 다섯 번째 말씀입니다. 계속 주제가 성전입니다. 성전하면은 두 가지 성전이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실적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또는 한문을 좀 달리해가지고 거룩한 전쟁. 지금 어떻게 보면 거룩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거룩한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내 몸 성전이 바르게 돼야 바로 거룩한 전쟁, 거룩한 성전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것을 알면은 누구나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고 해서 나를 몸 성전을 만들어서 그 성전, 전투하는 그 성전에 임할 수가 있는데 얼마나 준비가 되셨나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정말 주님 기뻐하는 마음의 성전을 가지고 있어야 성전에 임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얘기하는 성전은 몸 성전, 두 번째 성전은 뭡니까? 거룩한 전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거룩한 전쟁 우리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 내 마음을 닦지 않고는. 그러니까 전쟁할 때 보면은 훈련하잖아요. 예, 아주 강하게 훈련하죠. 실제로 전쟁이 앞다가 있다, 그렇게 얘기가 있다 그러면 엄청 훈련이 셉니다. 그것처럼 우리는 성전을 하기 위해서 내가 성전이 되어야 돼요. 주님 기뻐하는 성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에스겔 40장 3절의 말씀 보면 그 사면 현관의 장은 25척이요 광은 5척이며, 아, 이게 아니고요. 네, 반대로 넘겼어요. 28절에 그가 나를 데리고 그 남문으로 말미암아 안뜰에서 들어가서 그 남문간을 측량하니 척수는 이렇게 있어요. 그가 누구라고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이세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 그가라고 표현하면 실질적으로 에스겔을 인도해서 성전이 어떻게 지어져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마치 뭐라고 합니까? 이렇게 홀로그램 같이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자, 남쪽 문은 이렇고, 동쪽 문은 이렇고, 서쪽 문은 이렇고, 성의 규빗은 어떻고, 이것을 마치 홀로그램처럼 보여주는 거예요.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서서 에스겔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그 남문으로 말미암아 안뜰에 들어가서 그 남문간을 측량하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남문간을 측량하니 척수는 어떻다고요? 장이 50척이요 광이 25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현관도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관과 그 현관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야, 50척이면 얼마나 되고 25척이면 얼마나 되고, 지금 여기서 이거 중요할까요? 응? 지금 뭐 신학 공부 시간도 아니고 무슨 신학 연구하는 시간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 새벽 예배니까 10분 안에 들어야 되는데 이 속에서 뭐 25척이 몇 메다요, 5척이 몇 메다, 이거 뭐 중요합니까? 다 생략하고요. 중요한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는 나의 심령 성전이 과연 몇 척이고, 예? 또 어떤 형태에 있느냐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생각할까요?
성전에 임하는, 그죠? 거룩한 전쟁에 임하는 나의 마음 성전은 어떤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적이 총을 쏘더라도 당당하게 맞설 그런 내 심령 성전이 되어 있습니까? 악한 것들이 아무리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힘들게 한다 할지라도 능히 이길 수 있는 심령 성전이 되어 있냐는 말입니다. 내가 심령 성전이 거의 완벽하게 되어 있다면 그때서야 순교도 가능한 겁니다. 심령 성전이 거의 완벽하게 된 분이 순교가 가능하다. 순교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내가 죽는다고 죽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돼요. 근데 이 심령 성전이 거의 완벽하게 거의 되어야 순교가 가능합니다. 예. 또 그것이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게 아니라 계속 훈련 속에서 만들어지는 것이죠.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는 듣는 가운데서 감동받아서 나의 심령 성전을 깨끗하게 다듬고 정리했을 때, 예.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그렇고 예수님의 그 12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심령 성전에 그러한 준비가 됐기 때문에 순교할 수 있었던 거예요. 베드로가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를 바로 지고 갔는데 나는 십자가를 바로 갈 수가 없다. 거꾸로 나는 매달아 달라. 이런 정도가 된 거죠. 그래서 뭐 순교해야 된다 이걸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때 거저갈 것이 아니라 내 심령 성전을 닦으시라는 거예요. 뭘로 닦아요? 예배로, 말씀으로, 기도로 심령 성전을 닦는 거예요. 내 심령 성전을 닦지 않으면 왠지 모르게 버러지, 벌레 이런 악한 것, 이 악한 영들이 내 마음 구석구석에 들어와가지고 쪼아리를 틀고 날 어떻게든 간에 예수 못 믿게 하고 어떻게 하든 교회 못 가게 하고 어떻게 하든 형제를 미워하게 만들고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가운데 깨어서 예배 가운데 깨어서 내 심령 성전을 깨끗하게 정리하는 거예요. 30절에 그 사면 현관의 장은 25척이요 광은 5척이며 또 31절에 현관이 바깥 뜰로 향하였고 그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8층계가 있더라. 이 종려나무가 왜 문벽에 있고 현관에 있다 그랬어요? 뭘 의미한다 그랬어요? 뭘 모르겠다 그러면 뭘 생각하라고 그랬죠? 십자가, 부활, 하나님의 나라 대입하면 안 열리는 말씀이 없다 그랬어요? 그럼 종려나무에 뭘 대입해야 될까요? 십자가예요. 자, 종려나무는 번영을 상징한다고 어제 들었잖아요. 이 주석을 통해서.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번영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늘어나려면 내 심령에 뭐가 있어야 돼요? 십자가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 심령에 십자가가 없는 한 전도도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을 끌어모은다고 전도가 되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십자가가 있어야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감동 주시는 거예요. 넌 저분을 전도해라라고. 그때 전도가 가능한 것이지 에이 무조건 숫자를 많이 모아야지 이게 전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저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에게 만들어라 라는 감동을 줬을 때 내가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가 전도가 되는 거예요.
전도가 그냥 무조건 아무나 들들들 모아가지고 예배당에 채워놓으면 전도가 되는 줄 아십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택하신 분을 만나게 하는 게 전도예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럼 전도가 얼마나 재밌고 신나는지 몰라요. 내가 말했더니 말을 듣네? 내가 가자니까 가네? 따라오네? 얼마나 즐거운 전도가 되는지 아십니까? 그걸 모르고 그냥 인간적인 방법을 다 써가지고 뭐 귀한 거 주면 오지 않을까? 그냥 막 많이 다니면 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전도가 안 되는 거예요. 친구를 만나든 동료를 만나든 아는 지인을 만나든 주님께서 사인을 하세요. 너 어떤 얘기를 하든 간에 네 친구를, 네 가족을 하나님의 자녀되게 만들어라. 이런 사인이 오면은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야, 네 말 듣고 보니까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네 교회 한번 나가보자. 얼마나 할렐루야입니까? 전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모으는 게 전도지 예배당에 아무 인원이 갖다 채워놓는다고 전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당에서는 교회에서는 붙잡으려고 뭐 좋은 상품 놔두고 아 전도당이다라고 하면서 처음 온 성령이 준다. 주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그분 나오도 얼마 안 나오다 말아버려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 기뻐하는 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 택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주는 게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네. 책임지고 이렇게 모시고 왔다면 그분이 믿음생활 잘하게, 그죠? 예배당 예배하러 왔으면 모두가 반겨주고, 아유, 저거 왜 와서 배기 싫어. 이런 생각하면 오겠습니까? 안 오죠. 아무리 많은 분들을 모셔와도 뭐예요? 그 예배당 내에서 오신 분들에게 정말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서 해야 되는 것이죠. 남의 교회에 가 있는 성도를 갖다 데려다가 자기 예배당에 앉혀가지고 성도다라고 전도했다 그러고 정말 그런 짓거리는 하지 마세요. 하나님 얼마나 속이 타시겠습니까? 에? 평행이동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에? 어느 교회가 됐든 간에 성도가 가서 예배 드리면 그 교회 가서 예배하라고 그래야 되고, 정말 피치 못해서 왔다면 예배하겠지만 다음부터는 여기 오지 마세요. 섬기는 교회 가서 예배하세요. 이게 정상이지. 잘 왔습니다. 그 교회 나빠요. 그 교회 가지 말아요. 우리 교회에서 예배해야 돼요. 이게 뭡니까 대체? 주님 기뻐하시겠어요? 수평이동은 절대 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피치 못해서 이렇게 옮겨서 할 수 없지만 한 교회를 선택했으면 그 교회가 이단에 넘어가지 않는 한, 담임 목사가 완전히 이거 뭐 사입이 이상하지 않는 한 내가 섬기는 교회에 섬겨야 되는 거예요. 우리 목회자들이야 촛대를 기도처소를 옮겨주시죠. 훈련을 위해서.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은 한 번 정의를 웬만하면 지켜야 되는 거예요. 제가 아는 어떤 장로님 세상에 강원도에서 서울까지 새벽 예배하는 분도 있어요. 그렇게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예배당에 예배 드릴 때요. 예배 드릴 때는 마음에 이런 생각을 하세요. 맞아. 내가 예배당에서 예배하는 게 아니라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거야. 예배할 땐 그런 마음 가지세요. 거룩한 마음. 하지만 그 예배당을 나오면 그건 건물이 성전이 아니에요. 그래서 목회자들이, 목사님들이 성전 지어야 되니까 많이 가져오세요. 이러면 안 돼요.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네. 우리가 우리 집도 예쁘게 짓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드리는 곳이니까 우리가 우리 가진 거 조금씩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빚을 내지 마시고 남은 것 좀 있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예배당을 좀 만듭시다. 이렇게 해야지 성전 지어야 되니까 빚을 내서 가져오십시오. 안 돼요. 이러면은 주님 절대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당 지을 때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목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건물 있는 거 저당 잡아가지고 빚내가지고 더 크게 짓고 그러지 마세요. 절대 무리한 거 좋지 않습니다. 나중에 그 빚 성도님한테 다 가는 거 아니에요? 아, 이 교회 빚이 얼마 남았는데 건축 헌금에 하셔야 됩니다 해가지고 그게 뭐 하는 겁니까 그게? 예배 드릴 수 있는 분들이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정도면 되지. 어느 교회 가면 예배당은 엄청나게 큰데 성도는 달랑 몇 명 안 돼요. 그게 뭐예요? 예배당만 크게 지으면 뭐 합니까? 거기 예배 드리는 분이 많이 계셔야지. 어떤 분들이 노하우로 가르쳐줘요. 그럼 건물 있는 거 저당 잡고 더 크게 지을 수 있어. 아주 지혜로운 것 같지만 되게 멍청한 겁니다. 그거는. 성도님들 전부 다 빚쟁이 만드는 거예요. 그래놓고 설교도 안 해서 설교는 안 하고 쓸데없이 그냥 아, 얘 교회가 빚이 얼마 있는데 갚아야 됩니다. 뭐 조금씩 내세요. 이게 설교입니까? 그게 설교냐고요? 하나님 그런 말씀 전하라고 했습니까? 앞으로 이 성전에 관해서 계속 하나님 말씀을 주실 거예요. 그런 말씀 속에서 자, 하나님의 나라에 성전이 있잖아요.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몸 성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성전이 없어요. 이제는 두 가지밖에는. 하나님의 나라와 내 몸 성전. 건물은 성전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건물이 성전이라고 하면은요, 옛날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 성전처럼 정말 그렇게 돼 있어야 돼요. 근데 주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건물 성전은 다 없어진 겁니다. 어? 나를 가리켜 성전이라고 예수님 그러셨잖아요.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지으리라. 예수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왜 예수님이 스스로 성전이라고 그랬을까요? 응? 내가 성전이니까 다시는 성전 짓지 말라 이거예요. 예. 그리고 뭡니까? 예배당을 지어서 예배하라 그랬어요. 예.
굳이 예수님이 왜 나를 성전이라고 했을까요? 어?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다. 의미적인 표현은 괜찮아요. 근데 성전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몸이, 그죠? 성전은 아니죠. 예수님 실제 몸이 성전이지. 의미적이라 성전 쓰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배당 가운데 별짓 다 하는데 심지어 예배당 안에 살인도 막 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걸 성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성전 의미를 바로 알아야 돼요. 예배 드릴 때 그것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교회, 그때가 성전입니다. 그때가 임시성전. 응? 이걸 바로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모교회, 모교회, 무슨 성전, 무슨 성전, 그거 다 떼셔야 돼요. 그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뭐 교육관, 예배관은 좋아요. 하지만 성전이라는 표현을 거기다 쓰면 안 되는 겁니다. 이단들이 그런 거 잘하는데 왜 이단들 하는 걸 따라갑니까? 한국교회가 그렇게 망가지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전에 대해서 바로 알고 성전이 무엇인지, 우리가 모험 성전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를 늘 우리가 깨닫고 모험 성전을 주님 기뻐하는 성전을 키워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덮으시기 위해서 그 고통의 십자가에 모든 물과 보혈 다 쏟기까지 그 아픔을 참으시고 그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다시 오시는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해 주옵시심이 이제 주님 은혜 가운데 사랑 가운데 우리가 예배당 가서 예배 드릴 때는 우리가 성전이라고 할지 모르지만 그 건물을 예배당을 성전이라고 이렇게 미화시켜서 너무나 기가 막힌 그런 일들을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전 세계 하나님의 자녀들과 모든 목회자들 위에와 아직은 주님을 몰라서 만나지 못한, 그러나 곧 주님을 만날 예배 하나님의 자녀들의 머리 위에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사랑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소망의 사랑이 이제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예배는 마쳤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이니까 또 수요 저녁 예배, 제가 준비가 가능하면 수요 저녁 예배를 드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뭐 섬기는 교회에서는 지금 수예배 금회가 없어서 다른 데라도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아니면 제가 방송을 또 만들어서 해야 될지 모르겠고, 또 제가 또 여기 또 외출 나갔다 올 때도 여러 가지 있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수요예배 방송 준비가 되면 제가 저녁 7시에 수요예배 저녁 예배를 할 것이고요. 여러 가지 이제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가면 갈수록 성전에 대해서 잘 듣게 하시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그 성전을 잘 닦아서 앞으로 다가올 그 성전에 대해서, 거룩한 전쟁에 대해서 이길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끝까지 승리해야 됩니다. 아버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에 도와주시고 아버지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찬송 틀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방송은 여기서 종료합니다.